와우, 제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다육이 품종이에요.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시죠? 아메치스라고 하는 오리지널 국민 다육이에요. 이 친구는 진짜 사계절 내내 어느 정도 몇 년만 잘 묵히면 요 빛깔을 계속 유지해요. 빠지지 않고. 그리고 막 정말 이 피부 정말 예쁜 아가 피부처럼 어쩌면 이렇게 뽀시시하고 예쁜지 몰라요. 저는 정말 이 색감이 다육이 중에서 가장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완전 초보 시절에도 얘 너무 예뻐가지고 엄청 갖고 싶어 해서 한때는 하트 모양 그리면서 엄청 많이 키웠었거든요. 얘 이 아메치스라는 다육이 여기도 있는데 정말 묵으면 묵을수록 예쁘고 여름에도 예쁜 다육이랍니다. 이 친구는 아직 덜 묵었어요. 제가 좋아해서 지금 이제 다시 최근에 심은 아이인데 색깔 다른 거 보이시죠? 이 친구는 아직 좀 어린 아이고 이 친구는 좀 더 묵둥이, 이 친구는 더 묵둥이, 목대도 있잖아요. 아메치스 기회 되시면 한번 꼭 키워보세요. 강추입니다.